아, 우리 마우님들 어떻게 점심들은 다들 했나? 난 저 개똥 치고 개밥 주고 이 더운 날에 라면 한 그릇 끓여 먹고 그리고 또 이제 컴퓨터 앉아 있는 거야 이렇게. 이 경마가 정상화 됐다면은 나는 어디야 저기 적성이나 임진강에 가가지고 지금 장어에 낮술 한잔 했을 거라고. 참 이게. 자, 그건 그렇고 또 시작해 보자고. 진짜 경마 도박사가 알려주는 경마하는 법 삼 탄 기본 마번 세팅법의 작동 원리. 자, 기본 마번 세팅법의 작동 원리. 이게 다시 말하면은 그냥 경주의 기본 원리야. 경주의 기본 원리. 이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음, 내가 얘기했던 기본 마번 세팅법이 왜 그런지도 알 수 있는 것이고, 뭐 다른 경마, 어? 다른, 다른 방법으로 하더라도 이게 다 통해. 자, 지금 보는 게 이제 서울 경마장의 주로 단면도인데, 혹시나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간단히 설명해 줄게. 자, 이 경마장은 네 개의 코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일 코너, 이 코너, 삼 코너, 사 코너야. 아, 요거를 이제 보통 일, 이, 삼, 사 코너라고 하는데, 또 크게 봤을 때는 요게 경, 요게 코너 한 개, 코너 두 개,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어. 그래서 장거리 경주는 보통 우리가 코너 두 개를 뛴다. 하나, 두 개. 단거리 경주는 코너 하나만 뛴다. 이렇게. 어, 뭐, 뭐가 됐든 간에 중요한 건 아니야. 뭐 다 맞는 얘기니까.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외주로고 이게 내주로, 내주로. 그리고 요 부분을 비에스, 즉 백스트레치. 요 부분을 에이치에스, 홈스트레치. 내주로, 외주로 이렇게 되는, 되는 건데, 요 내주로 외주로가 생긴 건 왜 그러냐면은, 어, 이 경주 거리 때문에 있는 거야. 자, 이 서울 경마에서 천이백 미터에서 천육백 미터까지 이 거리는 전부 외주를, 외주를 달려. 그러니까 천육백, 천육백은 여기서 출발하고 천사백 여기, 천삼백 여기, 천이백은 여기인데 전부 바깥쪽 주로, 어? 이걸 삥 돌아서 코너도 바깥쪽, 그리고 에이치에스에서 골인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 다음에 천 미터는 요 삼 코너 지점의 연장선상 바로 여기, 여기서 달리는데 마찬가지로 전부 외주로 뺑 돌아가지고 이렇게. 자, 근데 이제 장거리 경주인 천칠백, 천팔백, 천구백, 이천 미터 여기는 이제 좀 틀려 이거하고. 자, 천칠백 출발 위치는 여기, 천팔백은 여기, 천구백, 이천은 이제 같은 위치에서 출발을 하는 거야. 하는데 잘 봐. 천칠백, 천팔백, 천구백은 이 내주로의 일, 이 코너를 돌고 비에스도 내주로를 타고 내주로. 그 다음에 삼, 사 코너도 내주로. 그리고 요 결승선 입구에서 외주로로 바뀌어. 이렇게 바뀌어서 골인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천 미터는 또 틀려. 이천 미터는 쭉 와서 일, 이 코너 내주로 와서 건너편 직선주로, 즉 비에스에서 외주로로 바뀌어. 그 외주로 타다가 삼 코너 외주로, 사 코너 외주로, 그리고 이제 홈, 저 뭐야, 에이치에스에서 골인 이렇게. 그 다음에 이천삼백 미터. 요거는 전부 외주로야. 처음부터 끝까지. 외주로 쭉 와서 일, 이 코너 외주로, 비에스 외주로, 삼, 사 코너 외주로, 그리고 골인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게 의외로 좀 간단한 것 같은데 경마 좀 한다는 사람한테 이거 물어보면은 이거 모르는 사람 의외로 많아. 한번 물어봐봐. 나중에 경마장 가면은 의외로 많아 이거. 자, 그건 그렇고 여러분은 이 경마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가 어디라고 생각해? 바로 여기야. 요 E라고 되어 있는 거. 이것은 이제 영어 약자의, 영어 약자인데 entrance, 즉 입구라는 뜻이야. 입구. 여기가 사 코너고 사 코너를 지나서 홈스트레치 진입하는 바로 요 지점이 입구라는 얘기야. Entrance, E야, E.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경마에서 우승마와 준우승마가 가장 많이 나오는 데가 여기 입구에서 일 열, 이 열 위치야. 즉 앞선 위치란 얘기지. 보통 앞선은 이제 일 열, 즉 선행마 라인과 이 열, 선임마 라인, 요걸 보통 앞선이라고 하는데, 뭐 심지어는 이제 삼 열도 앞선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그냥 뭐 그 특별한 경우에만 하나고, 보통 일반적으로 앞선이라 하면은 일 열과 이 열이야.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 열과 이 열이, 이 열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다시 역으로 쭉 올라가서 여기, 음, 삼 코너, 이제 삼 코너 지점, 삼 코너 꺾어지는 지점, 여기에 일 열, 이 열에 쓰는 말들이 그대로 유지가 돼가지고 여기서 일 열, 이 열이 되는 경우가 많아. 반면에 여기 삼 코너 지점에서 외곽에, 비록 앞선에 있지만은 외곽말이라든지 아니면 중간이나 이 후미에 있는 말, 이 말들이 여기에 일 열, 이 열에 쓰려면 어떻게 돼야 돼? 먼저 이제 외곽말을 보자고. 앞선에 있지만 외곽말을 보면은 당연히 외곽으로 뺑 돌아와서 이 인코스에 있는 말들하고 속도를 맞춰야지 일 열, 이 열에 쓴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외곽말이 인코스에 있는 말들하고 똑같은 속도로 달리면은 이 코너에서 발생하는 거리 손실 때문에 자동적으로 뒤로 쳐져. 그게 상식 아니야. 또 이 중간이나 후미에 있는 말들이 이쪽에 앞선에 오려면은 어떻게 와야 돼? 당연히 안쪽은 막혔으니까 인코스에 있는 말, 말들에 의해서 당연히 코너에서 외곽을 삥 돌아가지고 안쪽 말보다 더 힘을 써가지고 해야 여기 앞선에 도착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에 이 삼 코너 진입 지점에서 뭐 외곽의 삼 선 이상의 외곽의 외곽말이나 이 대열의 중간이나 후미에 있는 말들이 이쪽에 오려면은 엄청나게 불리한 전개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좀 다시 이제 와서 요 삼 코너에서 아까 이제 여기서 앞선에 서려면 삼 코너에서 앞선에 서야 돼. 그러면 여기 앞선에 서려면 어떻게 돼야 돼? 당연히 이 코-, 출발할 때 걸음이 빨라야겠잖아. 응? 걸음이 빨라야 된단 말이야. 당연히 출발할 때 선행형 마필이 되어야 여기에 앞선에 붙을 수가 있는 거란 말이야. 물론 반드시 선행형 마필이 선행을 온다는 건 아니야. 추입마가 때려가지고 선행을 갈 수도 있고, 선행마가 늦발을 해서 추입으로 전개할 수도 있고, 경마는 그런 변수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뭐 선행마가 반드시 선행을, 아니 선행형이 반드시 앞선에 붙어야 된다 이런 규정은 없어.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 마필의 전개를 추리할 때는 항상 선행형이 앞선에 붙는다고 가정을 해야지. 응? 선행마가 이번에는 추입을, 선행형이 이번에는 추입을 갈 수 있으니까 이거 어떡하나, 뭐 추입형이 혹시라도 선행을 나가면 어떡하나, 이렇게 전전긍긍하고 추리를 하면은 경마의 추리는 애당초부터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항상 선행형이 앞선에 붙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좋아. 붙든 안 붙든 그건 결, 저 게이트가 열려봐야지 알겠지만. 자, 지금 내가 설명한 내용이 바로 기본 마번 세팅법의 작동 원리란 얘기야. 경주 전개, 일반적인 경주 전개의 작동 원리이면서 기본 마번 세팅법의 작동 원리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일, 이 등을 가장 많이 오는 마필이 여기에 앞선에 붙은 말이고, 여기에 앞선에 붙으려면은 여기에 또 앞선에 붙어야 되는 거고, 여기 앞선에 붙으려면은 출발 시 스타트가 빠른 선행형 마필이 되어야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마번 세팅을 할 때 선행형 마필을 골라내고 그 중에 한 마리를 축마로 넣고 나머지 선행형을 후착으로 달라 했잖아. 그러니까 모든 마필을 세팅할 때 선행형 마필로 놓으니까 앞선에 서고 앞선에 서고 일, 이 등이 가장 많이 나오는 거야. 이게 바로 기본 마번 세팅법의 작동 원리야. 되게 간단하고 되게 쉽고 되게 합리적인 원리야. Understand? 이상.